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. 그러니까 형식적인 간격이 좁혀지는 그거 당연히 그렇게 가는 거니까 그렇게 가는 거고.
아, 형식적으로 가는 거죠. 예, 예, 예,
그 다음에 특별한 건 없었어요. 우리가 이제 그 대신 부탁을 했어요. 여러 가지 이제 2001년도에 <clears throat> 재정 파탄 났을 때 그때 의료계도 힘 합쳐서 수가도 깎고 급여 기준 뭐 스케일링 원래로 돌아가고 뭐 그때 차도 수가 생기고 진찰료 뭐 합쳐지고 이런 거 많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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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
그런 얘기 쭉 하면서 <clears throat> 이런 걸 종합적으로 얘기를 해서 7시부터 하는 재정 소위인가 거기다가 좀 잘 설명을 좀 하고 우리가 다 설명을 못하니까 설명 좀 잘 하셔서 하여튼 밴드가 좀 현실화될 수 있도록 부탁을.
예, 예, 아, 예, 예, 예. 예.
뭐 공장협상팀한테 막 뭐라 그럴 수는 없잖아.
근데,
그 사람들 가서 또 얘기를 해야 돼.
아,
취업이 오늘 우리 마 부회장님이 오히려 의료계 전체를 생각해서 대변을 해주셨는데, 예?
예, 예, 예,
왜냐면 그 당시에 노력을 하고 의료계가 좀 범의료계가 노력을 하고 했기 때문에 그때 노력을 했으면 어느 정도 보상은 해줘야 되지 않느냐.
예, 예, 음, 예,
그리고 요즘같이 13조 이상 흑자 났을 때 그때 조금 어느 정도 보상을 해줘야지.
예, 예,
어느 정도 그래도 기분이라도 좀 맞춰줘야지.
예.
뭐 낮춰놓고 오히려 하면은 이 공급자가 어떻게 힘이 나서 일을 하겠느냐.
일반 우회 조건 얘기는 그러면 없이 그렇게
그렇게 했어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이건 뭐 어차피 될 것 같지도 않고.
예. 의협하고 병협하고는 약간 그것 때문에 좀 눈치 싸움을 좀 하는 것 같던데.
그러지만은 뭐 우리는 조금은 그게 있으니까.
예. 병협은 뭐 저기 뭐 2차 조건이라도 받아들일까 어쩌다 살짝 눈치를 보는 것 같고.
그런 거 있으면 우리한테도 다 이야기 하라고 있어요. 영역만 하지 말고 그래도 그랬어요.
예,
그렇죠. 지금은 뭐 중간 과정이기 때문에 얼른 나온 거 보면 알잖아. 알맹이 없잖아. <laughs>
다른 유형에도 제시되었던 부속합의가 또 있느냐?
예,
있으면 우리한테도 그런 걸 요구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?
예,
그런 얘기는 했어요.
예,
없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쪽에 하기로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던데 대답을 안 해요. 어두워져야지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쪽에서 요구, 거기서 병협에 제고 달라 그랬던 거하고 이거하고 뭐 다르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나도 뭐 다른 건 아는데
예,
워낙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말들이 많은데 마치 또 그거를 뭐 취업에서 딴지 거는 것 같은 그런 얘기들도 들려갖고
예. 시험에서 딴지를.
또 그런 건 아니고 병협에 그런 게 들어가서 뭐 그렇게 되면 좋지. 그리고 우리도 비슷한 거 있으면 우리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.
음.
뭐 우리한테 줄 거 없다 그러더라고. 아이고 어떻게 알았지?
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?
몰래 한번 도망가려고 그랬더니 아씨 여기 안 만났으면 지금 갔을 텐데.
아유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다시 말씀해 주세요.
아.
한 번만 말씀 다시 해주세요.
예.